십 초 내 구분하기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팔품사라고 하는 여덟 가지 종류의 단어들이 모여서 어떻게 문장을 만드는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팔품사라고 하는 여덟 가지 종류의 단어들이 모여서 어떻게 문장을 만드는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오형식 세부 내용 확인하기 전에 주어진 문장 잠시 점검하고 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을 만약에 그가 그의 여동생에게 새 자전거를 지난주에 사주었다 라고 말한다면 빈칸에 뭘 써야 할까요? 네, 위치상으로 먼저 동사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뭐가 뭐 한다, 그가 사주었다 이렇게 되면 동사 사주다의 과거형 bought 쓰면 되겠죠. He bought his sister a new bike last week 이렇게 쓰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는 문장 오형식을 모른다 하더라도 어, 품사를, 단어를 알고 있으면 의미에 따라 뭐가 뭐하지? 라는 순서에 입각해서 천천히 단어를 형태에 맞게 위치에 적절하게 나열하면 말을 하고 또 영어 문장을 쓰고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좀 더 조직적으로 완벽하게 우리는 문장을 쓰기 위해서 이제 지금부터 문장 오형식이란 것이 무엇인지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다루었던 단어의 여덟 가지 종류, 팔품사라고 그러죠. 네, 그 팔품사들이 모여서 문장을 만드는데 어, 어떻게 구성되느냐에 따라서 문장을 편리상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구분해 놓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문장의 오 형식에 대해 간단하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의 성분을 알기 위한 문장 오 형식부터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그냥 넘어가고 뒷부분을 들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먼저 문장이란 주어와 동사 두 개는 기본이에요. 그래서 주어 동사와 그 외의 것들로 이루어서 의미를 전달하는 집합체, 이것을 우리는 문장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물론 어, 여기서 주어 동사 얘기를 했지만 뭐 어, 명령문이라든가 청유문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어, 거기는 주어 없잖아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면 그것은 좀 별개로 생각하시고, 평소에 우리가 쓰는 평서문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문장은 주어, 동사 이렇게 두 가지로 기초를 이룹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만 가지고 의미가 전달이 되는 것을 우리는 일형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래 예문 보시면 Many birds fly 이러면 많은 새들이 날아, 하늘을 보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이러면 의미 전달이 돼요. 그죠? 친구랑 같이 오, 많은 새들이 나, 나는데 그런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전달할 때 in the sky 이렇게 말하겠죠. 이때 in the sky는 전치사 구라는 것으로서 문장을 이루는 기본 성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부사어구 또는 수식어구 이렇게 말하는데 이거 없어도 문장이 성립한다는 겁니다. 문장만 성립하면 돼요. 그래서 주어 동사만 가지고 성립하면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한다? 일형식. 자, 그 다음 주어 동사만 가지고 의미 전달이 안 돼요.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인 것이 비동사예요. 예를 들어서 I am 하고 가만히 있으면 듣는 사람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몰라요. 의미 전달이 안 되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내가 어떻다 또는 어떤 사람이다라는 걸 표현해 줘야 돼요. 뒤에다가. 그래서 보충 설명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필요하다. 그래서 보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로 의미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뒤에 보충 설명한 것이 필요한 문장, 이것을 우리는 이형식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이제 문장의 성분, 위치와 형태와 연결성이 시작돼요. 자, 보어에 설명을 해주는, 보충 설명을 해주는 부분에 형용사가 이렇게 오면 I am happy. 나는 행복한 상태야. 행복한 상태이다. 라고 내 상태를 설명해 줄 수 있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I am a student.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 나는 학생이야. 그럼 이 학생이란 것은 나의 상태가 아니라 뭐예요? 나의 존재입니다. 그래서 명사가 나오면 주어의 존재를 나타내고 형용사가 오면 주어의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보어입니다. 따라서 보어에는 명사가 오면 주어의 존재, 형용사가 오면 주어의 상태를 전달하는 거예요. 존재라는 것은 주어와 뭐예요? 같다는 거죠. 그래서 I 하고 student 하고 같은 사람이에요. 이제 형용사와 명사가 보어에 오는 이유 그리고 전달하고자 하는 뜻의 차이를 이해하시겠죠? 이형식 동사 중에 또 비동사 말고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 것이 바로 looks와 같은 감각 동사예요. 감각 동사는 우리 감각기관들이 있죠. 그걸 통해서 이렇게 의미를 전달하는 그런 동사들입니다. look, 뭐뭐처럼 보이다, smell, 어떠어떠한 냄새가 난다, taste, 어떠어떠한 맛이 난다, sound, 어떠어떠하게 들린다, feel, 어떠어떠한 느낌이다. 그래서 뒤에 형용사가 와서 어떠어떠한 상태를 나타내주는, 전달하는 동사, 이런 것을 우리는 감각 동사라고 합니다. He looks happier than usual. 평소보다 그가 더 행복하게 보이는데 더 행복한 상태라는 의미를 전달하고 있죠.
자, 이번엔 동사 뒤에 명사가 오기는 오는데, 자, 앞에서 이 형식 동사, 비동사 뒤에 명사가 오게 되면 주어와 같은 존재라고 그랬죠. 그런데 동사 뒤에 명사가 오긴 오는데 주어와 같은 존재가 아닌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것은 보어라고 할 수 없겠죠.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게 아니니까. 자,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I enjoy traveling. Traveling, 요거 명사예요. 동명사라고 하죠. 동사에 ing 붙여서 명사처럼 쓰는 거. 여행하기입니다. 여행하기, 여행하는 것이에요. 그럼 나하고 여행하는 것하고 같은 존재예요? 말이 안 되죠. 자, 바로 이런 형태의 동사 뒤에 명사를 보어가 아닌 명사를 우리는 목적어라고 합니다. 그럼 목적어는 어떤 관계예요? 네, 동사의 대상이 되는 관계입니다. 나는 즐겨해요. I enjoy. 자, 즐겨하는 게 뭐야? 바로 traveling, 여행하는 것을 나는 즐겨해 라고 동사의 대상이 나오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그런다? 목적어. 이것은 특이하게 해석되는, 우리말로 해석되는 경우 세 가지 형태 해석 방법이 있어요. 을, 를, 에게로 해석이 됩니다. 목적어는 동사의 대상이면서 을, 를, 에게로 해석이 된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건너뛰라고 그랬어요. 모르시는 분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목적어예요. 보어와 목적어의 차이 이제 알겠죠? 명사가 보어일 수도 있고 목적어일 수도 있는데 차이가 보어는 주어와 같은 존재다. 목적어는 동사의 대상이고 의미가 을, 를, 에게로 해석이 된다. 됐죠? 자, 그럼 에게로 해석되는 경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주어 동사 뒤에 명사가 나오면 주어와 같은 존재이면 보어라고 그랬어요. 동사의 대상이면 을, 를, 에게로 해석되는 동사의 대상이면 뭐예요? 목적어라고 했어요. 그럼 다음 문장 보세요. He showed me the way. 자, 그는 보여줬어요. 자, 보여준 대상 뭐예요? 어? 길을 보여줬죠. The way. 그런데 동사 뒤에 바로 안 나오고 me가 또 있어요. 바로 이 경우에 그가 보여줬어요. 나에게 길을 보여줬어요. 그가 나에게 길을 알려줬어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뭐뭐에게 뭐뭇을 하고 보여준 대상이 사람한테 보여주고 그리고 어떤 길이나 사물 같은 걸 이제 알려줬겠죠. 그래서 사람, 사물 이렇게 두 가지 목적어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을 우리는 사형식이라고 합니다. 그럼 목적어 한 개 있는 것은 뭐였을까요? 자, 삼형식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우리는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까지 정리를 했습니다.
자, 마지막 남은 오형식 한번 정리해 볼게요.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는 삼형식, 사형식, 오형식이 똑같아요. 그런데 사형식에서는 방금 앞에서 했던 목적어 자리에 사람이 와서 사람에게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뒤에 사물이 와서 그 사물을, 사람에게 사물을, 뭐뭐에게 뭐뭇을 이렇게 해석되는 경우 이것을 우리는 사형식 문장이라고 구분을 했습니다. 자, 명사, 명사 왔을 때 사형식이 되는 거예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런데 오형식에서는 뒤에 명사, 명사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명사, 투부정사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명사, 원형 부정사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명사, 형용사 이렇게 올 수도 있고, 다양하게 올 수가 있어요. 그럼 사형식과 오형식이 혼동을 일으킬 수 있겠죠. 특히 어떤 경우에 명사, 명사 왔을 때. 자, 그래서 먼저 명사, 명사 왔을 때에는 오형식은 그 명사, 명사가 같은 존재일 때 오형식입니다. 그리고 형용사가 왔을 때는 상태를 나타내고, 어디에? 목적어 뒤에 형용사가 왔을 때는 상태, 그리고 동사나 투부정사 이런 것들이 왔을 때는 동작을 나타냅니다. 예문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He called Mary his angel. 그는 불렀어요. 메리하고 his angel이 같은 존재죠. 그래서 메리를 그의 천사라고 불렀다. 메리가 천사야 라고 불렀다 라는 거죠. 같은 관계 되는 거 이해되시죠? 메리에게 천사를 불렀다. 사형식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런 관계에 있는 것을 목적격 보어, 목적어의 상태나 동작을 나타내 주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목적격 보어라고 해요. 이번엔 투부정사 나왔을 때 예문 의미 한번 볼까요? 동작이 된다 그랬죠? 목적어의 동작을 나타낸다. 목적격 보어가 He wanted Mary to sing a song. 그는 원했다. 메리가 노래 부르는 것을. 메리가 노래 부르기를 원했다. 이 말이에요. 메리가 노래 부르는 동작을 하는 것을 원했다. 동작 나타내죠? 목적어의 동작, 뭐가? 목적격 보어가. 원형 부정사와도 마찬가지예요. 예문 보세요. He made Mary sing a song. 그는 메리가 노래 부르게 시켰다, 만들었다. 어때요? 메리가 동작하는 거죠? 노래 부르는 동작. 이런 것을 우리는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라고 합니다. 이것을 몇 형식이라고 한다고요? 이런 것들을 네, 그렇습니다. 오형식이라고 한다. 그래서 오형식은 뒤에 나온 것이 목적격 보어로서 명사가 나왔을 때는 목적어와 같은 존재를 나타내고, 형용사가 나왔을 때는 목적어의 상태를 나타내고, 그 다음 to부정사나 분사나 원형부정사나 이런 것들이 왔을 때는 목적어의 동작을 나타내는 것이 오형식이다. 목적격 보어. 그래서 목적격 보어라고 합니다. 특히나. 자, 다시 한번 앞에 문장 상기해 볼까요? 보어가 어디 나왔었죠? 어디에 나왔어요? 네, 이 형식에서 보어 나왔잖아요. 어, 이거랑 어떤 차이가 있죠? 얘는 명사일 때 주어와 같은 존재였죠. 그래서 주격 보어라고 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그리고 상태, 형용사가 나왔을 때 상태를 나타내는데 누구의 상태였어요? 주어의 상태였죠. 그러니까 주격 보어, 주어의 존재나 주어의 상태를 나타내면 주격 보어. 오형식처럼 목적어의 상태나 목적어의 존재나 목적어의 동작을 나타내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우리는 보어를 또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쭉 한번 정리를 했으니까 어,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은 반복해서 들으면서 여러분의 것으로 정리해 두시면 앞으로 문법 문제를 풀 때에 문장의 위치, 성분, 그리고 형태와 의미 관계를 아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문장 오 형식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간단하게. 그럼 각각의 문장 형식 속에 성분들이 있죠. 위치죠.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 위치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의 형태들, 품사이거나 또는 그런 품사 역할을 하는 것들, 그것을 알아야 문장의 위치와 형태의 관련성 그리고 의미까지 연결시켜서 보는 즉시 문제를 풀 수 있겠죠. 그럼 주어 위치에는 뭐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명사나 대명사가 들어가죠. 명사나 대명사뿐만 아니라 명사, 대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죠. 영어에는 뭐예요? 동명사, 그리고 명사절. 이것이 주어 자리에 들어간다. 그럼 동사에는 동사가 당연히 들어가겠죠. 그래서 동사 부분에서는 수일치, 그리고 시제, 그리고 조동사의 의미관계까지 파악하시면 되고요. 동사 뒤에 보어가 나오는 경우, 주격 보어 나오는 경우 먼저 볼게요. 여기는 어떤 형태가 들어갈까요? 명사나 형용사가 들어가요. 앞에서 우리 이 형식의 주격 보어는 명사일 때의 주어와 같은 존재이고 형용사일 때는 주어를 설명한다, 상태를 설명한다 그랬어요. 그러니 명사, 형용사가 보어 위치에 와야 되겠죠. 그럼 명사, 형용사 단어 말고 또 뭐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전치사구가 들어갈 수 있어요. 전치사구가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죠.
물론 부사 역할도 하고요. 그 다음 to부정사 들어갈 수 있어요. to부정사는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 역할을 하죠. 그래서 to부정사가 명사로 들어갈 때도 있고 형용사로 들어갈 때도 있어요. 의미상으로 보어에. 그래서 의미상 명사일 때는 뭐 하는 것, 형용사일 때는 어, 어떠어떠한 예상 또는 어, 앞으로 일어날 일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 to부정사가 보어에 주격 보어에 형용사로 들어가는 경우예요. 그 다음 현재분사와 과거분사도 형용사 역할을 한다. 의미 차이가 있지만 이렇게 해서 주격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을 살펴봤어요. 이런 형태를 알고 있어야 문제 푸는데 쉽다. 보는 즉시 풀 수 있다 라는 거죠. 자, 이번엔 목적어 위치에 목적어 성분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한번 확인해 볼까요? 목적어에도 주어와 똑같이 명사나 대명사가 들어갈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명사, 대명사 역할을 하는 다른 것도 들어갈 수 있겠네요. 뭐예요? 그렇죠. 동명사 또는 명사절이 목적어 자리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목적격 보어에 들어갈 수 있는 것 뭐가 있을까요? 목적격 보어도 보어니까 명사나 형용사가 들어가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런데 명사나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뭐였어요? 그렇죠. 부정사나 또는 현재분사, 과거분사가 명사, 형용사 역할을 한다 그랬으니까 목적격 보어에도 똑같이 들어갈 수 있어요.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의 차이는 뭐였어요? 주격 보어는 주어의 존재나 상태를 나타낸다. 반면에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의 존재나 상태 그리고 동작까지 나타낸다. 이런 차이가 있었어요. 자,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문장, 문법 문제를 풀 때 위치와 형태와 의미 관계를 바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제 훈련만 보는 즉시 바로 위치가 뭐야? 그리고 형태가 뭐야? 훈련만 하면 됩니다. 기본 이해는 다 하셨어요. 앞에서 명사가 주어에 들어가고 대명사 주어에 들어가고 또 동사 그리고 형용사 얘기를 쭉 했는데 이런 것들은 우리 단어에 뭐라고 그래요? 팔품사라고 하죠. 단어의 팔품사, 여러분 요거 정도는 어 우리 처음 영어 배울 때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단어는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 그죠? 그리고 명사를 대신하는 것 대명사, 그리고 동사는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것, 그다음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설명해 주는 것. 여기까지가 문장의 기본 성분이에요. 위에 보시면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만 쭉 나열이 되어 있죠. 그리고 문장을 좀 더 풍요롭고 아주 자세하고 이렇게 나타내주는 장식품과 같은 어, 장식을 많이 한 사람도 어, 집도 또 물건도 예쁘죠? 그래서 문장을 아름답게 풍요롭게 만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부사.
명사 외에는 다 수식해 주는 게 부사예요. 명사는 뭘, 뭐가 수식한다고 그랬죠? 형용사. 그럼 다른 것들, 동사나 형용사나 다른 부사나 문장 전체 수식해 주는 건 뭐예요? 부사예요. 그 다음 전치사. 문장 앞에서 어떤 다른 명사와 관계를 이렇게 이어주는 것, 관계를 연결시켜 주는 것. 그래서 위치나 시간을 나타내 주는 것이 대표적인 전치사죠. 그죠? 다음 문장과 문장, 단어와 단어, 구와 구를 연결해 주는 접속사. 뭐 감탄사는 그냥 감탄하는 뭐 입에서 툭 튀어나오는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단어의 여덟 가지 종류, 팔품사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여기서 이 단어들의 품사도 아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 더 헷갈리는 것, 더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은 단어 자체의 문제보다는 뭐예요? 바로 이 팔품사의 기능을 하는 변화된 형태들, 바로 위에 나와 있는 부정사, 분사, 동명사 이런 것들은 동사에서 빌려와서 동사가 아닌 품사로 쓰이는 것들, 바로 준동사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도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니까 우리는 확실하게 이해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차근차근 앞으로 또 과거에도 했고 앞으로도 하게 될 겁니다. 이어서 문장 형식과 품사에 관련된 실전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화면을 잠깐 멈추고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 같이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이런 문제를 풀 때, 이런 문법 문제를 풀 때 처음부터 다 해석을 하고 푸는 분들 계신가요? 그런 분들은 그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시험은 시간을 최대한 줄여서 빠르게 정확한 답을 찾는 것이 핵심이죠. 영어 실력과는 조금 동떨어져 있어요. 시험이란 합격이냐 불합격이냐 몇 점을 받느냐 뭐 이런 문제잖아요. 그죠? 영어 실력과는 조금 차이가 있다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시험 잘 보고 점수 높은 사람도 영어 못할 수 있어요. 자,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시험을 본다고 생각하고 이 문제를 접근해 보겠습니다. 먼저 질문의 위치 파악부터 해야 됩니다. 자, 문장 속에서 여기 위치는 뭐예요? 바로 앞뒤를 살펴보면 위치가 파악이 돼요. 앞에 보니까 뭐 있어요? 일단 부사 있네요. Already. 여러분 부사가 나면 이 뒤에 꾸며주는 뭐가 따라 나와요? 이미 뭐뭐하게 된, 뭐뭐한 형용사 또는 다른 부사 또는 문장 전체 꾸미는 역할을 하겠죠. 부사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아, 여기 뒤에 명사가 올 순 없겠구나 하는 게 바로 감이 쫙 잡히죠. 이러면 순식간에 일 초 만에 정답 찾을 수 있어요. 그 다음 또 한 가지 was 비동사예요. 비동사 뒤에는 여러분 뭐 온다는 거 알 수 있어요? 보어. 보어는 품사로 뭐가 오죠? 명사 아니면 형용사. 그런데 명사 안 됐으니까 이거 형용사죠. 과거 분사는 어, 기본적으로 형용사 역할을 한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네, 모르시는 분은 뒤에 가서 품사 한번 간단하게 정리하기로 하고요. 방금 위치 설명했어요. 동사, 비동사 뒤에는 보어가 온다. 자, 이런 것을 우리는 문장의 형식, 편의상 다섯 가지 문장의 형태를 구분해 놓았는데 이것을 오형식이라고 하죠. 그래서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잘 알고 있어요. 문장 위치 파악이 바로 됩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뒤에서 정리할 때 한번 꼭 다시 한번 어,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이미 답은 나왔어요. 끝났어요. 그런데 and 뒤에 뭐가 보여요? 접속사 보이죠? 여러분, and 접속사는 앞뒤 문제가, 단어가 어떤 형태로 나열이 될까요? 그렇습니다. 의미와 형태가 균형을 이루어야 돼요. 아무거나 막 쓸 수 없어요. And 앞뒤에는. 그래서 형태의 균형을 이렇게 과거 분사로 맞춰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completed and submitted 이렇게 맞춰줬어요. 이것도 또한 답을 고르는 힌트가 될 수 있죠. 와, 한 문제 푸는데 답을 결정하는 굉장히 여러 가지 위치와 형태 관계가 지금 존재하고 있죠. 그러니 이런 거 틀리는 사람은 너무 억울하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질문의 위치가 동사 was의 보어였습니다. 그리고 형용사, 명사가 보어에 올 수 있는데 already 뒤에 나오는 형태, 형용사가 와야 되겠죠. 그래서 형용사 위치다. 정답 끝났습니다. 그러나 좀 더 확인해 보면 의미상으로 이미 완성된 이라는 수동의 의미를 갖게 되죠. 그래서 또 한 번 completed 하고 답이라는 것 알 수 있고요. 또 completion은 부사인 already의 수식을 받을 수 없으니까 또 지우고 또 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 and 기준으로 앞뒤에 병렬 구조. 병렬 구조는 앞뒤에 어떻게 된다고요? 형태와 의미가 균형을 맞춰서 연결돼야 된다. 따라서 바로 과거 분사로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다. 자, 한 문제에서 어려워 보이지만 아주 쉽게 다 해석하지도 않고 답을 찾을 수 있는 방법, 보는 즉시 답을 찾을 수 있는 방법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었죠. 자, 이런 것들을 익히면 시험에서는 굉장히 유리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영어 실력과는 좀 관련이 없다. 자, 됐죠? 화면을 잠시 멈추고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질문의 문장 속 which 뭐예요? 네, 형용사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비동사가 앞에 있고 부사가 있어요. 보어라는 것 바로 우리 알 수 있겠죠. 그리고 carefully, 주의 깊게 신중하게라는 것, 부사와 의미가 이렇게 연결되는 형용사여야 되겠죠. 둘 다 형용사니까 형태상으로는 둘 다 쓸 수 있어요. 위치상, 형태상으로는. 그럼 이제 의미로 구분하는 수밖에 없죠. 여기서 그래서 해석 한번, 의미 한번 파악해 볼게요. that절 앞은 필요 없겠죠. 여기서부터 that절의 주어부터 나가는 게 좋겠어요. The dish was carefully seasonal seasoned. 그 요리는 신중하게 계절적인, 계절적이었다. 그 요리는 신중하게 양념되었다가 맞겠죠. 그래서 의미상 이게 안 맞는다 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어, seasonal과 seasoned의 의미를 정확히 구분하는 문제였어요. 사실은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죠. And 병렬 구조로 뒤에 형태와 의미의 균형을 맞춰줘야 된다. cooked 나왔으니까 아, seasoned와 cooked 형태의 균형이 맞춰지는구나. 이것도 하나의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and 기준으로 형용사의 병렬 구조 나왔을 때 과거분사, 과거분사만 항상 어, 병렬 구조를 갖는다. 이렇지는 않으니까 이건 조금 신중할 필요는 있어요. 병렬 구조로 문제를 푸는 것은 그때그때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문제는 의미로 푸는 것이, 위치와 의미까지 연결해서 푸는 것이 훨씬 더 정확히 풀 수 있는 방법이다. 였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위치상으로 비동사의 보어, 즉 형용사 문제였고 carefully와 의미상 연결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럼 의미가 뭐였어요? 신중하게 양념된 이라는 수동 의미가 되어야 돼요. 수동 의미 형용사. 과거분사는 수동 의미 형용사다. 어, 알고 계시죠? 그 다음 계절적인이라는 seasonal 의미는 carefully와 연결이 어색했죠. 그래서 맞지 않아요. 그리고 병렬 구조로서 seasoned and cooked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는 문제였다. 그래서 이 문제는 완벽하게 형태와 의미의 균형, 연결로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장 형식의 문제는 문장의 성분에 따라, 즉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그리고 보어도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위치에 따라 형태가 달라지고 형태가 달라지면 의미가 달라지는 것을 잘 확인하면 바로 풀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최신 동영상을 먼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